포장 상태가 어머, 진창이야. 이게 뭐야. 금요일날 네 시간을 혼자서 봤거든요. 그래서 목 상태가 많이 간 것 같네. 짠! 오늘이 칠 일이니까 칠. 이야! 이거 봐봐요! 오늘은 반차여서 출근을 늦게 해요. 그리고 항상 겨울에는 어딘가를 놀러 갔었는데, 뭐 재작년에는 일본 갔었고, 그 다음에 작년에는 제주도 갔었고, 대만 갔었고 했었는데, 올해는 아무래도 어딜 가는 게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네요. 사실 원래 작년에는 대만 말고 오스트리아를 가고 싶었는데 겨울에. 요즘에 제가 빠져있는 노래가 있답니다. 출근하기 싫어. 큰일 났다. 반지가 사라졌다. 찾았지롱, 찾았지롱, 찾았지롱. 뚱, 준준준준. 핸드크림, 에어팟, 지갑, 카키 다 있고. 커피, 커피 챙겨야 돼. I love coffee. 텀블러. 어, 그대로 갔노? 다 마셨어. 얼마 없어.
와, 개쓰겠다. 오늘 춥대요. 오늘 날이 춥다고 하니까 여미고 가야 해. 목도리 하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 머리끈도 챙겼으니까, 하지만 불안하니까 머리끈 한 번 더 가져가고 이렇게 하면 끝! 출발! 구일. 아, 너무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우리 모두 하나가 되는 단합대회에.
틱톡에 푹 빠졌거든요? 막 구경하고 몇 개 이제 자기 전에 막 해가지고 업로드하고. 근데 어제 밤에 자기 전에 이제 틱톡을 막 하고 있었는데 이제 숨을 참으면 바이러스가 어쩌고 저쩌고 해서 좋다, 숨을 참아봐라 하는 영상이 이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했어요. 근데 자고 일어났는데 애가 갑자기 떡상한 거예요. <laughs> 삼십오만 구천 뷰. 삼십오만 구천 뷰. 삼십오만 구천 뷰? 하여튼 그렇게 갑자기 떡상을 해버려가지고 저도 되게 당황스러운데 왜지? 왜, 왜 뜬 건지 모르겠어요.